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yeah. 여기 멋진 거리 런웨이 너 따라와준다면 오케이. 미소 짓는 모습 잠시 숨겨 시크하게 눈을 뜨고 도도한 걸음 유지하고 너를 위한 나만의 세계로 우리 둘이 함께 가는 거야. You say 너만 따라갈게. 우주도 아닌 지구도 아닌 이런 느낌 처음이지. I know I know I know your heart. 속으로 걸어와 여기 멋진 망토를 줄게. 라일라일라 라일라일라 네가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곳으로 세상을 만들어줄게. 비비비 바비비 부! 핑크빛의 주문을 너에게 하늘 나는 느낌에 익숙해져야 해. 맘 나는 인어공주로 너를 바다에 따뜻한 햇살에 같이 수영 수영해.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나는 너에게 원하면 모든 걸 만들어줄 수.
버스가 안 와요, 여러분. 버스가 안 오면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도가 영하 사 도? 뭐 이런데 햇빛이 따뜻해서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십이 분인데 이십오 분까지 기다려보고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버스가 와요. 제 기대를 배신하지 않았네요. 네, 저는 그럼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his stop is 남대천 강릉교.
이번 정류장에서 내리실 분은 차량이 완전히 정차 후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오! 신호등 바로 켜졌어요. 안녕하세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쁘죠? 어, 안녕하세요.
여기 수장이랑 사용하실 수 있는 그 수첩.
아. 네, 지금 이거 받은 거 찍으려고.
받은 거 찍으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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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저에게 뜻깊은 일정이 있던 날이었는데요. 앞에 영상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제가 이전에 백수의 재테크라는 영상에서 이 예능사이라는 채널로 어, 강릉시 공식 에스엔에스 서포터즈에 지원했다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에스엔에스 서포터즈에 합격했습니다. Congratulations, 아, 아, congratulations, 아, 아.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네, 그래서 오늘 사실 시청에 가서 제가 강릉시청도 보여드리고 위촉장도 받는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어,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그 담당자분들이 직접 저희 집 근처로 와주셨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받게 되었습니다. 그 위촉장과 또 제가 받은 물품들, 그리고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해나갈지를 네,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우선 짜자잔! 네, 강릉시에서 받은 위촉장입니다. 아! 아! 위촉장 유튜브 부문 강릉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김예은. 귀하를 제구 기 강릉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강릉시장 김한근. <laughs> 좀 아나운서 같았나요? 아, 저, 제가 전에 그 스피치를 배울 때는 좀 자신 있었는데 안 한 지 오래돼서 약간, 네, 아닌 것 같네요. 어쨌든 이렇게 위촉장을 받았고요. 그리고, 어, 서포터즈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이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서포터즈 관련, 어, 내용들은 여기다가 적으면서 뭐 영상 기획도 하고 좀 아이디어 같은 것도 여기다 적고 일정 같은 것도 이걸로 정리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자잔! 강릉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제가 퇴사를 하고 직장이 없는 상태로 이렇게, 어, 사원증 같은 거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laughs> 네, 사원증 아닌 사원증을 받았네요. 이 뒤에는 이렇게 강릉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소속 그리고 이름, 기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제 그 이력서 사진인데 <laughs> 너무 제가 오래 우려먹네요. 음. 그 다음은 짜잔! 강릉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명함. 네, 이렇게 명함까지 생길 줄이야. 뒤에는 강릉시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고요. 어, 활동을 열심히 하겠어요. 두 통이나 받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앞으로 강릉시 서포터즈로 활동하는 영상은 제 계정이 아닌 강릉시 유튜브 공식 계정으로 올라갈 예정인데요. 제가 그래도 영상 올릴 때마다 제 채널로, 어, 영상에 대한 소개와 또 링크 달아둘 테니까요. 제 채널도 잊지 말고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